네, 국민의힘 배현진입니다. 이전 질의에서 저희 존경하는 이채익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태릉 관련 문제를 자세히 지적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태릉 부지 관련해서 간단하게 두세 가지 정도 청장님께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국감 때 이제 말씀 저희가 확인을 한 바가 이 태릉의 그 원형 보존을 위해서 문화재청과 이 문체위가 5천여 원을 들여서 일단 선수촌을 옮기는 데 노력을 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2015년도에 문화재청과 문체위의 그 용역보고, 내부 용역보고를 통해서 아까 말씀 청장님께서도 하셨는데요. 골프장 부지에 있는 사유지에 있는 그 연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 시발굴 조사를 추진하고 계획을 이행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문화재청에서.
예.
여기에 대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지금 시발굴 조사가 필요하고 보존이 필요하다는 점은 국토부에 이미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절차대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언제 그게 시작될까요? 지금 1년 동안 거의 아무 진행이 없는데.
먼저 제가 이 위원장님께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연지가 국방부 지금 소유로 지금 돼 있고요.
예, 시간이 지금 약간 짧아서. 예. 예. 그거는 다 알고 있고요, 청장님.
그리고 네, 네,
그 지난해 저희가 다 나눈 얘기잖아요.
네,
그 알고 있고, 그 이제 용역 보고를 문화재청 내에서도 했기 때문에 언제 진행하시는지 그거를 확인을 한 거고요.
네, 예,
작년 그 국감 때 제가 기억하는 것은 전재수 청장님께서 완전한 원형의 보존을 여러 차례 힘줘서 강조하셨고 실제 그 언론 보도도 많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작년 9월 이후, 9월이면 저희 국정감사죠. 국정감사 이후에 국토부와 테이블에 앉아서 한 실무회의가 전혀 없는 걸로 저희에게 답변을 주셨고 실제 그렇게 확인이 됐는데요. 올 2월에 유네스코에서는 태릉에 대해서 검토하겠다, 보고를 해라라는 공문을 발송했고요. 그 이후에 올 8월에 국토부는 6,800세대로 만 세대의 계획을 낮춰서 축소하겠다라는 부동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문재인 정부가 28차례에 걸쳐서 완전히 실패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아주 다급하게 내놓은 궁여지책의 부동산 정책이기 때문에 물러설 수 없다라는 강경한 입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주민들과 또 환경단체 그리고 문화재에 관련해서 활동하시는 많은 전문가들께서 강경하게 반대를 하셨기 때문에 국토부도 그 언론 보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물러설 수 없는 입장, 밖에 없는 입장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축소한 것이 6,800여 세대의 계획으로 축소한다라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한 달 전이죠. 9월에는 주변의 주민들께서 직접 유네스코에 국토부의 이런 움직임을 차단하도록 반대 서한을 보내겠다라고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자, 이 과정 중에서 문화재청이 쏙 빠져 있습니다. 심지어 국토부가 스스로 몸을 낮춰서 그 계획을 축소했는데도 불구하고 문화재청이 어떠한 강경한 항의도 하지 않았고 실무 협상 테이블에 나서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런 거죠, 청장님?
저도 국토부에 전달을 했지만,
청장님께서 전달하신 거는 제가 확인을 했어요. 문화재청 그걸 통해서 서면으로 한 장 내셨더라고요. 그런데 실무회의 만나서 하신 적이 전혀 없죠? 아까 그 질의 때 정청래 위원님께서 그 말씀하신 걸 좀 인용하자면 문화재청이 지금 1조 넘게 지금 예산을 받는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예산 이렇게 <clears throat> 국세 받아가지고 할 만한 지금 자격이 된다고 보십니까?
실무적으로
내년 예산 삭감해야 되지 않겠어요? 문화재 훼손 방관할 거면 공무원들이 거기 지금 역할하시는 것에 대해서 증명할 길이 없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셔도 저기 앉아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국민들께 철밥통이라고 지탄받으시겠죠? 밤을 새워 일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국토부에 말 못합니까? 청와대의 지시라서?
지금 국토부에는 지금 태릉 강릉에 경관 문제가 있다는 걸 분명히 주지시켰습니다.
문화재청의 자존심은 어디 있습니까, 청장님? 청장님, 국토부에 왜 항의 못하십니까? 문화재청의 자존심은 어디 있어요?
충분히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전달을 안 한 것을 확인했는데 왜 자꾸 위증하세요? 아까부터 위증하시면 큰일 난다니까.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서류상으로는 아니지만,
충분히 전달하셨어요? 이 자리에서 위증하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전달하셨어요?
네, 전달했습니다.
한 번 하셨죠?
네.
실무회의 하셨어요? 저희가 어떤 전달을 했는지 다 지금 확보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무회의는 우리 공릉본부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했다고 했잖아요. 왜 자꾸 지금 엉성하게 그렇게 대답하십니까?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 줄 알고? 국회의원들이랑 말장난하러 나오세요? 왜 자꾸 거짓말하세요? 좋게 좋게 말씀하시면 될걸.
저 거짓말을 한 건 아니고, 지금
청장님의 번번한 거짓말 위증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자리는요, 국민을 대신해서 지금 위원들이 물어보는 자리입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다시 조치가 있을 겁니다. 문화재청에 대한 국민의 기대가 높습니다. 우리 국민만큼 우리 문화재에 대한 반만년의 역사에 대한 그런 자긍심이 높은 민족도 없습니다. 그런데 믿고 있는 문화재 관리 안 해가지고 세계 문화유산 박탈된다고 하면 문화재청이 존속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 제가 국토부에는 지금 태릉 강릉에서 보이는 그 경관 문제, 그리고 지금 유네스코의 그 움직임, 이런 것들을 제가 개인적으로도 지금 전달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개인적으로도 전달하십니까?
실제로 국토부에서도
청장님 공식적으로 전달하셔야죠. 기관장으로서. 그럼 뭐하러 문화재청장이라고 지금 거기 배지 달고 앉아 계십니까? 그 옆에 차장님이 역할하시면 되지. 본인의 역할을 못하시면 사퇴하세요.
지금
자리를 놓고.
태릉의 문제는 아직도 이제 지구 단위 계획이 최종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확정이 되면 절차상으로 이게 저희한테 도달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예. 자.
네, 시간 넉넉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